AMC-KAIST 의과학 융합 프로그램 썸머 스쿨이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우리 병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인간 질병의 원인을 이해하고 치료법을 찾기 위해 우리 병원 임상연구진과 KAIST 의과학 연구진이 협력하는 융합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전국에서 선발된 학부생 열아홉 명이 참석해 우리 병원에서 진행 중인 연구 현황을 살펴보고 실험실에서 직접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아산병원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연구시설이 어, 어떻게 이렇게 잘 이렇게 돼 있는지도 볼 수 있고 그 제가 나중에 이제 대학원에 진입할 때도 결정을 이렇게 잘 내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 좋은 경험인 것 같고 그.
임상이랑 이제 기초과학 연구를 관련해서 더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온 건데, 확실히 병원이라서 그런지 질병을 중심으로 해서 기초과학 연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편 우리 병원은 이천십일 년 세계적인 중개 연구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KAIST의 과학교육 시스템과 우리 병원의 임상연구를 접목한 AMC-KAIST 의과학 융합 프로그램을 개설했습니다.